오월 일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마음이 상하고 아픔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조차 우리가 주님께 원망을 쏟아내기보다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의 길이 노래가 되게 하시고 찬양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문제가 없고 평탄한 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가는 길 가운데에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치게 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아가는 길에 우리의 삶에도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고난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서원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하지요. 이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시면 우리가 그들의 성읍을 멸하겠다라고 기도합니다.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죠. 그리고 그들의 요청한 대로, 그들의 간구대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사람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아랏 왕의 성읍들을 다 멸하는, 멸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호르마 어떤 곳인지 기억하십니까? 민수기 십사 장에서 나왔던 명칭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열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대한 부정적인 보고를 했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이스라엘 백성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하게 될 것이고 출애굽한 일 세대들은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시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보게 되고, 아, 우리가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셨지만 그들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가지 말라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고집을 부리고 그곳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곳에 있었던 아말렉인과 가나안인들이 내려와서 그들을 치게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호르마까지 도망을 치는 그런 이야기가 민수기 십사 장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호르마, 실패와 수치의 자리였던 이 호르마가 지금은 어떤 곳으로 변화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의 자리가 되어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가나안 땅을 향해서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상황이 된 거죠. 또다시 광야길을 걷다가 지쳐 있는 겁니다. 길을 우회하면서 그들의 마음이 상하게 된 거죠. 마음이 상할 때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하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상할 때에 무엇을 선택하는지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시기 원합니다. 마음이 상할 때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실 하나님을 찾는지, 아니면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지, 누군가를 비난하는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한 삶을 선택했을까요? 오 절 보면은요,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이 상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악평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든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옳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그들의 고통을 제거하시고 그들에게 광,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다시금 악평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한다. 이 광야는 어떤 것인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이런 곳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다는 이 만나, 이 하찮은 음식은 만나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싫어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생명을 살려주시고 그들에게 매일의 공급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만나, 그 만나를 그들은 하찮게 여겼고 이젠 그걸 싫다라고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냐면요. 불뱀들을 백성에게 보내셔서 그 불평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을 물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그 불뱀에 물려 죽은 자가 많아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 그들이 위기에 처하자 이제 그들은 다시금 하나님께 회개하죠. 원망함으로 범죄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들의 이러한 간구를 모세가 듣고 모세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서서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모세는 참 대단합니다. 항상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자로 나아가고 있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 방법은 사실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어, 합리적이지도 아, 않은 방법이에요. 장대 위에 매달린 불뱀을 보면 산다고? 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냥 뱀에 물린 채 죽어가는 사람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서 달게 되죠. 그리고 그 중에서 뱀에게 물린 자, 놋뱀을 쳐다볼 때에 그들은 나음을 얻게 됩니다. 장대 위에 올려진 놋뱀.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죠. 우리 죄로 말미암아 우린 죽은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얻게 됩니다. 생명을 얻게 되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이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 가나안 땅을 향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발걸음, 발자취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곳을 떠나서 오봇에 진을 치게 됐고요. 어, 또 오봇을 떠나서 어, 이에 아바림에 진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요. 계속 이, 이들의 열정, 여정이 나옵니다. 떠나고 진을 치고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이 언급되고 있어요. 떠나고 진을 치고 떠나고 진을 치고 계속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이 길은 누가 인도하시는 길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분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로 이들은 힘차게 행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육 절 보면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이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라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하찮은 것으로 여길 때에 우리는 원망하게 되고 그 원망은 우리를 죽이는 도구가 되어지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할 때에 우리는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고단한 길을 걸을지라도 그곳에서 노래하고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인생을 걷고 있습니까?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감격하고 찬양하고 노래해야 될 그러한 은혜입니다. 오늘 오월 일일입니다. 새 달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새 달을 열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